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가 할 컨텐츠는 제가 미끄럼틀을 탄 적이 있는데요. 2018년 2월 9일 엄청 1년 전 영상이죠. 자, 한번 미끄럼틀을 탔는데요. 엄청 재밌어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 사진으로 뿅! 근데 BGM도 틀 거예요. 왜냐하면 그래야 좀 재밌거든요. 너무 지루하지가 않고. 어쨌든 BGM 넣을게요. 그럼 뿅!
이재훈 이리 와봐.
내려오냐고 물어보는데요.
재훈아 이리 와봐.
어떻게 이렇게 재밌게 시청하셨죠? 자, 그렇다면 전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뿅!